합니다.
대단했죠. 안재홍 씨가 창시한 밈이 바로 아이시테루. 아, 백상에서도 그 수상 소감이 화제였는데 오늘 만약에 수상한다면 어떤 수상 소감을 하실까요?
어,
안재홍 씨가. 예. 무대 중앙에서 우리 포토월 다양하게 좀 시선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부터 함께 가볼까요? 왼쪽입니다. 은퇴 밈을 창시를 또 하셨는데 아, 마스크걸에서 비호감 분장과 변태 연기를 너무 실감나게 하셔서 안재홍 이번 주로 은퇴한대?
그렇죠. 네.
라는 얘기가 돌 정도로 어마어마했습니다. 네.
그만큼 모든 걸 쏟아낸 연기였고 모두가 만족하는 연기였다. 이런 호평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양하게 포즈를, 미소를 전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스크걸로 남우주연상 후보에 오르는 안재홍 씨였습니다.
제삼 회 청룡 시리즈 어워즈.
오늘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중앙에서 포토를 함께 해볼까요? 좋습니다. 왼쪽부터 좌측, 중앙, 오른쪽 순으로 포즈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더 에이트쇼 대단했죠. 우리 류준열의 연기, 다음을 궁금하게 하는 연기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마어마한 연기를 선보여 주셨습니다.
그럼요. 네.
강렬한 눈빛 그리고 손짓 하나만으로 팬 여러분들과 현장의 열기를 더욱더 사로잡고 계신 류준열 씨와 포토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네, 리얼한 연기로 정말 큰 호평을 받는 배우답게 오늘 남우주연상 네, 후보에 올랐는데요.
<laughs> 어, 좋습니다.
<laughs>
손짓하는 포즈 좋은데요. 류준열 씨의 다방면으로의 활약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결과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중앙에서 포토타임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극한 직업에 이어 드라마 닭강정 그리고 무빙까지 치킨과 많은 인연을 어필하며 조류 전문 배우라고 유쾌하게 <laughs> 본인을 소개를 해주셨는데 오른쪽부터 시작해서 네, 오늘 레드카펫에도 멋지고 유쾌한 모습을 함께 보여주고 계시네요.
네, 어, 귀여운 볼하트까지 아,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자, 중앙 오른쪽까지 계시게. 아, 좋아요. 예.
오른쪽, 오른쪽 한 번만 봐주시고요.
<laughs> 어, 찰나에 지나갔습니다.
네. <laughs>
네, 다양한 포즈로 또 정말 행복하실 것 같아요. 무빙이 전 부분 후보에 올랐거든요.
네. 네.
수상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우주연상 후보 류승룡 씨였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은 미...
많은 화제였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임시완 씨는 또 해맑음과 광기를 넘나드는 눈빛 연기로 말로광으로 불리고 계시죠? 네, 환영합니다. 무대 중앙에서 우리 좌측부터 포토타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입니다. 임시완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초롱초롱한 눈빛이 빠져들 것만 같은데요. 우리 중앙 오른쪽까지 시선 함께 바라보시죠. 오른쪽입니다.
많은 분들이 또 소년시대 투는 언제 나오나 많이 기대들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올해 안으로 과연 나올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트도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함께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까지 소년시대 임시완 씨 모습이 너무
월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남우 주연상 후보의 소년시대 임시완 씨였습니다.
네, 수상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능계에 떠오르는 공감 요정 아이돌 미연 씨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미연 씨는 연애 무기력한 모습과 또 영웅심 없는 다크 히어로의 모습까지 찰떡같이 소화를 해냈습니다.
네, 최우식 씨는 오스카 초이, 깎는 초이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로 화제를 몰고 다니고 있죠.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어, 다양하게 포즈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글로벌 대세 배우답게 오늘 레드카펫을 뿜어내고 계신데 요즘은 어, 서진의 시즌투를 통해 확실한 우수저를 보여주고 계신데 하트를, 하트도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네. 네, 하트 한 번만 네, 또 보내주실까요? 네.
자,
배우로서뿐만 아니라 또 예능인으로서도 기대하겠습니다.
자, 다음 아티스트.